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데로 가셨다. 그곳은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고 하였다. 거기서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다른 두 사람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아서, 예수를 가운데로 하고 좌우에 세웠다. 빌라도는 또한 명패도 써서 십자가에 붙였다. 그 명패에는 유대인의 왕 나사렛 사람 예수라고 썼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곳은 도성에서 가까우므로 많은 유대 사람이 이 명패를 읽었다. 그것은 히브리 말과 로마 말과 그리스 말로 적혀 있었다. 유대 사람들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말하기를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십시오 하였으나 빌라도는 나는 쓸 것을 썼다 하고 대답하였다. 병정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뒤에 그의 옷을 가져다가 네 몫으로 나누어서 한 사람이 한 몫씩 차지하였다. 그리고 속옷은 이음새 없이 위에서 아래까지 통째로 짠 것이므로 그들은 서로 말하기를 이것은 찢지 말고 누가 차지할지 제비를 뽑자 하였다. 이는 그들이 나의 겉옷을 서로 나누어 가지고 나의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았다 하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러므로 병정들이 이런 일을 하였다. 그런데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예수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사람 마리아가 서 있었다. 예수께서는 자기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서 있는 사랑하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어머니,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제자에게는 자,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는 그를 자기 집으로 모셨다. 그 뒤에 예수께서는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아시고 성경 말씀을 이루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해면을 그 신포도주에 듬뿍 적셔서 우슬초대에다가 꿰어 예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서 다 이루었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셨다. 아멘. 4월 15일 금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17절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유대인들에게 다시 넘겨지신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올라가시게 됩니다. 요한은 이미 채찍을 맞아서 많은 피를 흘리신 예수님께서 직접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셨다라고 기록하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자발적인 순종으로 십자가를 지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렸던 그 기도를 통해서 마치 예수님이 지기 싫은 십자가를 억지로 지신 것처럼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인성을 너무나도 강조하다 보니 완전한 인간이시면서 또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셨던 그 예수님의 하나님됨을 무시하는, 간과하는 해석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십자가를 내팽개칠 능력을 가지신 분이셨습니다.
네가 정말 메시아라면 너 자신을 구원해봐라. 네가 한번 스스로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봐라 라고 했던 그 사람들의 조롱 앞에서 얼마든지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순종을 통한 언약의 성취, 또 구원의 완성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순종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 위에 빌라도가 명패를 써서 붙이는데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라고 쓴 명패를 붙였습니다. 그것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히브리 말과 로마 말, 또 그리스 말로 그것을 써서 어떠한 사람이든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 수 있게 했습니다. 그것을 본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와서 그 앞에 자칭이라는 말을 붙이라고 빌라도에게 항의하지만 빌라도는 내가 쓸 것을 썼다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말을 끊어버립니다. 빌라도가 그렇게 한 이유가 예수님의 무죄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그렇게 표현한 것인지, 예수님을 풀어주려는 자신을 협박까지 해가면서 결국 예수님을 못 박게 한 그들을 화나게 하려고 그렇게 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을 이렇게까지 힘들게 하는 유대인 전체를 조롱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어떠한 이유였든지 결과적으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의 왕되심이 세상을 향해 선포되어진 것입니다. 또한 이어서 예수님의 주위에 있던 병사들은 예수님의 옷을 두고 서로 누가 가질지를 제비 뽑게 하는데요. 십자가에 달려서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 와중에 정말 사람답지 않은 행동을 하는 이들의 모습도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때 예수님 곁에는 예수님의 어머니를 포함하여 4명의 여인과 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사도 요한이 그 곁에 함께 있었는데요. 예수님은 요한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부탁하시면서 새로운 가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그 중요한 순간에도 예수님은 자신의 가족, 자신의 어머니를 향한 그 사랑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의 형제들이 아니라 끝까지 그 곁을 지켰던 요한에게 자신의 어머니를 부탁하면서 앞으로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새로운 영적 가족 공동체를 미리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목마르다라고 하시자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셔서 우슬초대에 꿰어서 입에 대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하시고 숨을 거두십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사도 요한의 기록은 다른 공관복음서에 비해서 그 웅장함이 좀 적은 것은 사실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혹은 아버지 손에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이런 중요한 말씀도 별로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숨을 거두실 때에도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다거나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 이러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철저하게 예수님의 순종, 또 그 순종을 통한 언약의 성취, 말씀의 성취라고 하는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봐도 병정들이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는 그 모습도 성경 말씀의 성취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목마르다라고 하신 것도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그 순간도 우리는 숨을 거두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삼투적인 죽음을 뜻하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이 원어를 살펴보게 되면 영혼을 보내다 또는 포기하다라고 할 수 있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 성경은 이 부분을 gave up his spirit, 자신의 영혼을 포기하셨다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숨을 거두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건데요. 이 죽음의 순간 역시 이사야서 53장 12절의 말씀, 그가 자기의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말씀을 성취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사형 방법으로 꼽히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언약을 성취하시고 예수님의 승리를 나타내심으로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십자가의 길과 같은 고난의 과정을 겪고 있을지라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맡겨져 있다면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에 오르신 것처럼 오늘 우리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이 언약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최후의 승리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